아이씨. 아이씨. 야, 씨, 진짜. 야, 지옥의 연습실이네, 이거. 아, 진짜 이거 안 들어가요. 아! 주사위 던지기 어떻게 하면 돼요? 7? 너무 쉽다. 금방이지. 갈게. 우, 난 럭키 가이. 우와, 오! 오! 오, 7! 오!
야, 호바, 너 우리 이거 해야 돼.
대박, 대박. 도전, 도전. 와, 대박이다, 이거. 오케이. 저는 벌써 시작한 지 지금 1분도 안 됐을 것 같은데? 하나 끝냈어요. 오케이. 성공!
했다고?
<laughs> 야, 나 오늘 형 먼저 퇴근하겠습니다.
야, 남준아, 남준아, 이거 해야 돼.
참 잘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와, 나 끝냈지, 임마.
뭐야?
와, 이거.
아, 형 꾸구리.
와!
아, 형 꾸구리.
와!
형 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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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.
오케이.
아, 언제? 아, 진짜.
오케이.
딴 거 먼저 할래.
오케이, 나 탁구공 간다.
뭐예요, 이거? 계속 하는 거예요, 이거?
말도 안 돼, 이거 어떻게 해?
아니, 이거 한 사람이 다 하는 거예요?
아, 어렵네. 와, 씨, 큰일 났네. 여기서 막히네. 이거 성공했어요, jimin이? jimin이 성공했어요? 아, 오케이, 나 알았어, 알았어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
사탕 든. 호비 형, 몇 번 하는 거야?
아니, 나 어떡하냐?
아, 와, 진짜 이거.
어떡하지?
와, 너무 어려워. 와! 와!
탁구공.
와, 대박이다.
자, 딴 거.
아, 오케이, 나 알았어, 알았어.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
A few moments later.
그게 신기하다.
나한테 왜 이러세요?
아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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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씨. 너 해. 세 개 안 튀었어. 해. 가자.
사탕 있잖아요. 그걸 불어서 한 줄씩 같은 사탕 있잖아요.
와!
그걸 불어서 한 줄씩 같은.
와! 대박이다. 와, 이게 된다고? 나 안 되는데?
2,000 years later.
공 몇 개까지 쓸 수 있어요?
아! 눈물 나올 것 같아요.
눈물 나올 것 같아요.
Nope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자, 간다. 준비, 시작. 아씨, 잠깐만. 뭐야, 뭐야, 뭐야. 김남준.
장호석!
아! 오케이, 다시 있어.
갑시다, 갑시다.
자, 어떻게 뭐 이거 시작해.
자, 할게요. 시작.
야, 뭐야, 한 장 어딨어? 아씨. 오케이.
오케이. 아!
Nope.
뭐야, 어디 지금 하면 된 거야?
네, 준비 시작. 아니지, 내 걸로 하면.
아니, 이러면 안 되지.
아, 형이 반대쪽으로 떨어졌잖아. 자, 1. 맞죠?
아, 잠깐만. 이거.
맞아, 이거 맞아.
어?
그 다음부터 막인데.
아, 나 룰을 이해를 못했어. 아,
형, 고맙다.
이거를 이 가운데 병뚜껑이 가장 오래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이게 1초 안으로 튕겨낼 수도 있는 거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오케이? 근데 남의 걸로 하면 안 된다. 오케이? 간다. 아, 진짜 어렵냐 이거. 오. 아씨. 오. 아씨. 형, 빨리 와요.
아, 형! 아이!
아, 형!
오빠!
오케이! 오케이! 아이!
시야?
형.
형, 나 지금 땀이 장난 아니야.
그래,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 어떻게 하는 건데?
Nope.
아, 나 너무 힘들어. 아, 땀 장난 아니야, 지금. 내가 볼 때 이거 몸을 움직여야 돼.
아씨. 이거 한 번에 성공이 돼? 아. 아. 아이씨. 아이씨. 근데 이거 탱탱볼 넣어진다고 이게?
바로 받아쳤어.
오케이. 아! 아! 야, 씨, 진짜. 야, 지옥의 연습실이네, 이거. 아. 아, 진짜 이거 안 들어가요. 튕겨 나오는데 계속? 아, 형. 형 이거 성공했어요? 어. 어떻게 했어요?
2,000 years later.
아, 진짜 안 되는데 이거? 안 돼. 아, 씨. 들어갔다. 들어갔다. 아, 씨, 진짜. 아이씨, 울고 싶어.
Nope. 이게 더 어려워.
'Cause you know that, baby, I'm your biggest fan. I follow you until you love me. Papa, paparazzi. Baby, there's no other superstar. You know that I'll be your papa, paparazzi.